강화도 조약 천팔백칠십육 년은 조선과 일본이 맺은 근대적 조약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일본이 조선을 강제로 개항시키기 위해 만든 불평등 조약입니다. 왜 불평등한지 조목조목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, 조선은 자주국이라면서도 실질적 주권을 침해했습니다. 일 조에서 조선을 자주국이라고 했지만 이는 청나라의 영향력을 약화시키고 조선을 일본이 장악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. 둘째, 일본이 조선의 연안 측량을 허용받았습니다. 칠 조를 보면 일본은 조선 해안을 자유롭게 측량할 수 있었는데 이는 군사 정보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. 셋째, 치외법권이 적용됐습니다. 십 조를 보면 조선에서 일본인이 범죄를 저질러도 조선법이 아니라 일본법에 따라 처벌받았습니다. 즉, 조선이 일본인을 처벌할 권한이 없었다는 겁니다. 넷째, 일본에 유리한 무역 조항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. 오 조와 십일 조를 보면 조선은 강제적으로 개항해야 했고 일본이 유리한 방식으로 통상 규정을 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다섯째, 조약을 영원히 변혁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. 십이 조에 따르면 이 조약을 영원히 지켜야 한다고 명시했는데 이는 조선이 불리한 조약을 바꿀 기회조차 없도록 만든 조항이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강화도 조약은 조선의 자주권을 약화시키고 일본이 경제적, 군사적으로 조선을 지배할 발판을 마련한 불평등 조약이었습니다.